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내 마음의
사랑이 랄랄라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사랑이 오직 예수! 내 마음의 기쁨이 랄랄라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기쁨이 오직 예수! 내 마음의 평화가 랄랄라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평화가 오직 예수!
하나님, 오늘도 초등부 친구들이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는 집중할 수 있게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리고 주님의 말씀 듣고 순종하는 초등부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여름 성경학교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많은 선생님들이 준비하는 만큼 많은 친구들이 성경학교에 나와 많은 말씀 배우고 믿음이 자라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서예요. 하박국서 2장 1절에서 4절 그리고 3장 17, 18절입니다. 자, 하박국 굉장히 성경 뒤쪽에 있죠. 그 구약 성경 거의 끝부분에 있어요. 자, 하박국 2장 1절에서 4절, 3장 17, 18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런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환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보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넘어가서요. 17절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말씀 우리가 생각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자하심이라는 단어를 성경에서 자주 보게 돼요. 이 인자하심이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는 그 신실함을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을 변함없이 지켜나가신다라고 할 때 인자하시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자, 여기 이제 단어들을 한번 보세요. 외국어들이에요. 이게 무슨 단어일까? 아는 사람이 있을까요? 영어도 나왔으니까 좀 알 것 같고, 일본어도 나왔고. 자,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때 I love you 뭐 이렇게 말하죠. Ti amo, 뭐 아이시테루 뭐 이렇게 말하는 이제 표현인 거예요. 사랑을 고백할 때 이런 말을 하죠. 이런 사랑의 고백을 하기도 하고 또 받아보기도 하면은 아, 내가 정말 잘 살고 있구나, 행복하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그 인자한 사랑을 가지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면 그걸 가지고 우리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맞겠죠. 자, 오늘은 이제 하박국 선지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우리가 계속 선지자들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그렇죠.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막 떠나가는 모습, 막 이렇게 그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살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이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오늘 본문의 이제 대표적인 내용들이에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나뉘어서 남으로 북으로 나뉘어서 살다가 이제 멸망을 당하는 일들이 막 생깁니다. 이렇게 우상숭배를 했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를 막 사랑해주고 아껴주는 것이 아니라 막 서로를 압제하는 거야. 왕은 왕궁을 크게 지어라, 세금을 많이 걷어라 라고 하니까 신하들이 막 이제 약한 사람들을 못 살게 구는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백성들이 울부짖는 걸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제 하박국 선지자가 이런 이제 사회의 병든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뭐라고 기도를 하냐면, 하나님, 어떻게 악한 사람들이 잘 살고, 그리고 하나님, 이렇게 악한 사람들이 잘 살고 성공하는 시대가 되었습니까? 오히려 의로운 사람들이 괴로움을 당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여 이런 일들을 가만히 보고만 계십니까? 라고 말합니다. 이런 이제 유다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 이제 마음이 안타까운 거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뭐라고 응답을 하시냐면, 너 조금만 기다려봐라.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다. 바로 바벨론을 통해서 내가 유다의 죄를 벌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바벨론 사람들은 아주 잔인한 종족이어서 유다에 있는 것을 모두 뺏어갈 것이다 라고 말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박국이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하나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의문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다가 아무리 병들었다고 해도 바벨론은 더 악한 나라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저 잔인한 바벨론 민족을 끌어들여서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를 벌하시려고 합니까? 라고 말씀을 이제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기도를 하고 이제 성루라고 하죠. 이제 성에서 이제 그 가까운 제일 높은 곳에, 이제 좀 재미있는 표현이긴 한데, 제일 하나님 하늘과 가까운 곳에 올라가가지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실지 내가 듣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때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도 내가 얼마나 잘못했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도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결국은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의 나라를 새롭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이 세상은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표현이 그래요. 물이 바다를 덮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어요. 이 말씀을 들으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가지고 있던 고민들이 다 풀려나갔어요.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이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저는 하나님의 계획을 믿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노래한 그 시가 뭐냐면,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칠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또 양 없고 소 없더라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사실은 모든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사를 짓고 뭐 얻을 만한 모든 것들이 다 없어진 그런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 나에게 아무것도 없더라도 나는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상황이 나빠지는 걸 보면서 제가 하나님께 하나님 왜 이럽니까? 라고 기도를 했는데 사실 그렇지 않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하나님의 계획을 저는 이제 믿겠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아무리 나빠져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킬 것을 기대합니다라는 이 믿음을 말하는 거죠. 이 하박국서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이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믿음 때문에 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서 나오는 믿음이라는 단어는 에무나라는 히브리어예요. 이게 히브리 말이에요. 에무나. 이 말이 무슨 뜻이냐라고 하면은 하나님을 내가 주권적으로 절대적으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친구 사이에 그냥 간단히 돈 거래를 하면서 용돈 내가 뭐 1,000원 빌려주니 갚아 이런 정도의 신뢰 수준이 아니라 절대적인 믿음. 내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할 때 이 에무나를 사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망하게 하시더라도 나는 그 계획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킬 것 믿습니다 라고 하는 담대한 고백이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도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믿는다 할 때 뭐 그 친구들 사이에 간단한 믿음, 또 옆집 아저씨가 나한테 그냥 해를 끼치지 않을 정도의 믿음, 이런 정도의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내 생명 거의 뺏어가실 정도까지 나를 끌고 가신다 하더라도 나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한 일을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기를 바래요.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며 살면 우리가 불평할 것이 없어요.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며 살면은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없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실 것에 대한 신뢰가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계획대로 따라간다면 걱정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자, 오늘의 키워드는 뭐냐면 하나님의 계획을 믿어요. 자, 한 번 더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믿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아무리 어려울 때라도 하나님 신뢰하며 살아가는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선하시고 인자하신 분이라는 것을 저희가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계획 따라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자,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작지만 귀한 예물 드립니다. 드려진 예물마다 하나님의 사랑하시고 또 기뻐하시는 일들 위에 잘 사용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영광 드러나고 또 우리 친구들의 삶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 믿음으로 잘 드러낼 수 있도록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선생님과 수원영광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 광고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목사님 광고를 할게요. 대부분의 친구들이 그 대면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 이제 선생님들과 상의를 해서 6월까지만 우리가 영상 예배를 드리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교회에 오지 않고 비대면으로 영상 예배만 드리고 있는 친구들은 빨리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힘써보기를 바랍니다. 자, 성경학교 일정이 나왔습니다. 성경학교 일정은 7월 23일 토요일 하루, 그리고 그 다음 날인 24일 주일까지입니다. 우리가 기억하면서 기도로 준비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 잘 지내세요.
주님을 우리가 살아갈 새로운 기적. 십자가 세기 여신 예수님, 하나님 아들 그는 독생자, 죽음 이기고 승리하시니 영광의 큰 잔치가 열리네. 와와와 기뻐해. 모든 것 새롭게 하시네. 내 마음도 내 생각도 내 모든 꿈도 새롭게. 와와와 찬양해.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살아갈 새로운 기적. 와와와 기뻐해. 모든 것 새롭게 하시네. 내 마음도 내 생각도 내 모든 꿈도 새롭게. 와와와 찬양해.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살아갈 새로운 기적.